우리 신남이 어제 22성 아케인 스태프도 달아줬죠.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공개합니다. 따서 22성 15포자 우리 아케인 쉐이드 스태프 22 방방마에다가 에디 마력 2줄. 얘가 트로이 몬스터 파코나 그런 게 없으면은 이게 지금 되게 좋은 옵션이라고 합니다. 아, 야 이거 뭐냐 이거는. 아, 진짜 쓰기 싫은 옵션만 써. 신남이 또 키워줄 예정입니다. 뾰로롱. 자, 이렇게 한번 또 조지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아, 나인네트 코인 먹어야지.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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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잠깐만, 보라가 들어가겠다. 어! 아! 뾰로롱. 5레벨 됐다. 와, 근데 되게 빠르게 성장하는데? 유니크까지만 올려놔 볼까요? 와, 유니크 왔어요. 하지만 내려왔어요. 다시 올라가 주기를. 헉, 왔다. 나이스. 와. 어? 아, 16% 에반데? 이 새끼 4% 너무 건방져. 얘가 거의 최하위 수치여서 돌리면 20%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돌려서 잘 나와요? 보공이? 보공 잘 뜬다고? 그래? 돌려볼게요, 여러분들 믿고. 자, 오! 오! 19%! 나쁘지 않아. 19%. 1% 좀 그렇긴 하지만. 오케이, 킵. 파플라투스 퀘스트 좀 깨놓을까? 파파플 한번 조져야 되니까. 아마 못 잡을 것 같긴 한데, 아니면 극최속 컷 되거나. 그래서 지금 224에 90에 크뎀 73, 주태 6400. 되겠는데? 아, 슈바. 잠깐만. 조디악, 아, 네, 조디악을 많이 돌려야 돼, 이거. 종일 패야겠다. 한 20분? 시간 낭비입니다. 아, 힘든가요? 와, 야, 근데 진짜 보스 개재밌다. 잠깐만, 벌써부터 재밌다. 자, 우리 2019년 6월 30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서 오십시오. 30초 뒤에 어제 고급 먹은 스킬로 제가 조져볼게요.
네. 아,
첩! 따서! 오, 늦게 나온다.
어, 안 뜨노.
헉, 뭐야! 루시드로이드!
어, 어, 예?
오, 루시드로이드.
루시드로이드?
루시드로이드 누가 나온다고 했는데 진짜 나오네? 이야. <laughs> 뭐야, 마지막 우록을 사냥하여. 와, 야, 이런 것도 나오네. <laughs> 요즘 나 운 뭐야. 와, 대박이다.
루시드로이드. 아!
얼마
10억이네. 10억이네, 10억.
그래도 예, 로이드 중에서는 제일 비쌀걸요, 보스에서.
아, 개비싼 줄.
네.
아, 신남이 줄까 이거? 신남이 딱 주면 되겠다. 자, 방금 얻은 따끈따끈 루시드로이드 여러분, 이거 개인 보상이라고 했는데 지금 경매장에 한 13억 정도 하거든요. 한번 껴보겠습니다. 루시드로이드 창차. 오, 야. 오, 야, 눈도 여러분 루시드 눈이네요. 루시드네. 루시드네, 루시드. 야, 이쁩니다, 이쁩니다. 허허. 이게 딱 루시드가 이쁘다. 루시드. 오. 앉아. 안드로이드는 안 왔네. 몬스터파크 여러분 지금 제가 다 하고 있거든요. 일주일 11주만 이거를 다 돌면 돼. 11주만 7번씩 돌면 돼요. 사냥을 한번 시작해봅시다. 그리고 이제 레벨업 하면서 코어칸 껴주고 이 친구도 250 일단 이상까지 또 키워줄 것 같아요. 좀 더 spec up 하면서 에반 일단 주스택 지금 무기로 보면 제가 원래 3만대를 목표로 했었는데 무기가 3만대에서 뭔가 좀 오버될 것 같아가지고 쌍내 아케인 22성부터 질러져 버렸습니다. 4만 중반이요. 일단 목표를 좀 바꿔서 그러면은 3만 뭐 하드루시드 하드 이름 무조건 이제 가보고 목표를 바꿔서 하드소 솔플 계정으로 하나 만들어 봅시다.
김선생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그게 괜찮을 것 같아요.
무기.
에반으로 그렇게 건마까지 갔다고 한다. <laughs> 제로템 팔면 가능할 듯. 어? 블룩 떴다. 아, 근데 블룩 이런 안 갈게요 그냥. 자, 조디악이 없어가지고 지금. 야, 200억 찍으면 조디악 하나 나올 수 있는데. 제발. 가자. 조디악 레이 나요, 조디악 레이. 와, 잡겠다 이거. 사람이 너무 많아졌네 진짜. 가자! 나도 합세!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나이스! 어, 뭐야, 두 마리 잡아, 두 마리. 와우, 지려버렸다. 아, 성배 구경이나 좀 할까? 아, 성배 좀 보자. 성배. 핑크빛 성배 한번 보자. 성배 없으면은 저희 마도사 나오면 이제 마도사 하나 껴줄게요. <laughs> 농담인 거 아시죠? 마도사 슈가 너무 비싸갖고. 인트 몇 급으로 갈까? 오, 76에 6? 이 정도면 미친 거 아닌가? 아닌가? 76이에요.
오, 72에 6. 72에 6도 있어. 뭐야, 왜 이렇게 많아? 68에 6. 가성비도 있네요. 예. 72에 6. 가격 차이 지린다.
세홍님 계십니까? 세홍님 혹시 성배 쓰시나요? 마도서 쓰시나요? 아빠 옵션을 따라가야지 않나. 마도서, 아, 마도서 따라가자 여러분들. <laughs> 마도서 쓰신답니다. 예. 마도서 있나요? 스카니아? 와, 슈발 청마도 있었네? 300억 미쳤나? 미쳤나? 너무 비싸. 너무 비싸고, 그리고 지금 스펙업 가성비로 너무 쓰레기예요. 성배나 사자. 주태 64,000인 줄, 누가 보면 주태 64,000인 줄. 너무 건방져요 지금. 6,400다리가 마도서? 눈이 뒤집혔어. 이리로 가자. 9억 5천짜리 이거 사겠습니다. 뾰로롱. 야, 10억짜리. 오케이. 스펙업 완료. 과연 몇이 됐을까 주스탯이. 깨볼게요. 6,800 됐어요. 야, 6,800 지렸다. 그 다음에 이제 맞춰야 될 부위, 이벤트링 두 부위에다가 마이스터링 한 부위에다가 도미네이터 페넌트 하나에다가 그 다음에 앱솔 5세트에다가 그 다음에 심장은 맨 마지막에 해주고 두번템으로만. 남은 불큐 신남이로 좀 써봐도 되겠습니까? 14개. 오케이 오케이. 남은 불큐 뾰로롱. 여기 40, 40, 10이냐 이번엔? 이번에 40, 40, 10이냐? 나도 보분마 뜨고 싶다 이거 진짜. 나 에반이 만약에 보분마 뜨면 정말 잘 키워줄 수 있을 것 같아. 보분마 40, 40, 12? 아니야, 너무 욕심내지 마. 40, 39만 쓰자. 마력크리 데미지, 방무 올테. 아하, 요거는 까비 까비. 신남이 큐브도 살짝 껴보자고요? 신남이로 오세요. 예? <laughs> 잠깐만. 신남이. 와, 멜랑 좋아. 감사합니다. <laughs> 33 마블로 갑시다 이번에. 알겠습니다. Let's go. 여기 이 보석 옆에 간다! 공격력, 방무, 힘, 데미지, 마력 보고. 자, 여기서 여러분들 만약에 보보마가 좀 이탈 쪽으로 잘 뜬다.
그러면은 굳이 방패를 안 맞춰도 돼요.
뾰로롱. 자, 그렇다면 카파풀 한번 여러분들 가보시죠. 자, 이제 아이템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무기 보조 엠블렘 보부마에다가 마마보, 그리고 178 올테사 22성 아케인 쉐이드 스태프, 드래곤 마스터 유산 마방보에다가 마력 9퍼 6퍼 엠블렘 방방마에다가 마력마력. 나머지는 유니온 육성템입니다. 현재 스탯은 7185에 보공 250, 방무 91인데 유니온 세팅을 안 했네요. 다시 돌아갈게요. 자, 여기서 유니온 세팅을 딱 해주면은 보공이 290에 방무 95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버립니다. 자, 우리 신남이 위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소환술! 자, 여기서 스위프트로 또 디버프하고 공속 버프 넣고, 자, 여기서는 이제 에테리얼 폼으로 시계폭탄 한번 버티고, 얘가 시계폭탄 또 소환하거든요. 여기다가 한번 또 버텨주면 되면 이게 마법사의 좋은 점. 아, 딜 달달하고 이게 바로 조디악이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게 바로 조디악입니다. 자, 부숴버려 미를 죽여버려 죽여버려. 조디악 왔다. 이제 잘 잡는데 여러분들, 이게 이 스탯이 맞나? <laughs> 아직 bind도 없고 뭐 제대로 된 것도 없는데. 오, 타임. 와! 오! 이 자식이 건방지게 건방진 놈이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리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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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조디악레이 또 뽕맛을 봐라. 첫 번째 우리 또 신남이 보스는 이렇게 또 붙여지게 되네요. 카오스 파폴라투스로 조져버릴 것 같습니다. 딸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자, 돌아와 쓰고 드래곤 브레스. 드래곤 마스터. 아, 잠깐만, 타임 이건 아니지 않나요? 풀고 또 9시간 먹고 풀고 가라 브레스. 오, 눈물 샤워 가자. 야, 진짜 조디악 몇 번 만에 이거 바로 2패가냐. 존나 세다 진짜. 조디악레이 가라 미르 클리어. 아, 퍼스트 클리어입니다. 퍼스트 클리어. 자, 오늘은 제가 방송을 일단 키기 전에 레벨 210을 찍어왔습니다. 210은 어디죠, 여러분들? 바로 추추추추추추 추추입니다. 추추를 가야죠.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o. 나와 이 자식아. 오케이, 초록나무 열매 먹어주고. 자, 길도 끝났나요, 여러분들? 이제 그러면 길도 끝났나요? 자, 끝났어, 끝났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뾰로롱. 여러분, 그리고 템 좀 둘러본 다음에 수호 한번 도전해볼게요. 수호랑 데미안. 수호 한번 가. 수호. 이제 좀 될 것 같은데? 레벨 반감 이제 없지 않나? 수호 되나 안 되나 한번 볼게요. 이거 아마 최소 컷일 거거든. 그 다음에 키스님 다 해놓고 여기다가 이제 여기는 엠버링크 자리랑 오니스의 축복은 필요 없죠.
프롱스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갑시다.
아, 프롱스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파물로는 27 동화에 있습니다. 동화 오케이. 동화 확인. 아니 잠깐만요. 예? 이거 아니 하필이면은 최소 컷인데 형님 왜 그러십니까?
그렇다면 또 추가로 남은 데카 X 만원 어때요?
아, 프롱스님 추가로 남은 데카 X 만원.
동당이에요.
형님 알겠습니다. 가자. 자, 가기 전에 여러분들 잠깐 템 한번 훑어드릴게요. 자, 요번에 도전할 거는 여러분들 노말수, 신남이로 노말수 최소컷 도전이고요. 현재 코어카는 한 칸 늘렸고, 예, 에테폼, 에르다 노바, 서우인, 서클 오브 어스, 서클 오브 썬더, 그 다음 엘블, 드브, 조디악 만렙이고 나머지 코어 강화 상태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주태 7693, 보공 294, 방공 95, 크뎀 88, 스공 200만입니다. 200만. 오케이. 가자, 출발. 엠버링크 가자! 조디악 레이 발동! 길드 스킬은 없습니다. 야, 데미지 개미쳤는데 뭐야? 야, 1피 잠깐만! 왜 이렇게 세냐? <laughs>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임페리얼 토레스 발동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야, 인부도 딜 미쳤네. 오케이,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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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드브 한번 조져주고 최종 데미지 버프 한번 또 붙여주고요. 오케이, 1페이즈 4분 컷. 가자고. 가자! 조디악 레이 발동! 우후! 데카당 만원 미션 민민님 오케이. 맞다, 이거다. 이거 점텔 안돼, 점텔 안돼. 자, 가라 미르. 아, 근데 타스뽕 진짜 너무 달달하다. 이게 타스지 진짜. 오케이, 미르 죽여버려. 가자 미르야. 3페이지로. 3페이지. 오케이, 2페까지 10분 컷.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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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인드 넣고 인브, 썬더, 마법자네까지. 그렇지. 그 다음에 시드링 넣고요. 돌아와 써주고. 와, 조디악 미쳤다. 이게 킹디악이다. 준비하려. 야, 이 새끼 텔레포트 한번 더 할 것 같은데 이거? 텔레포트 안 하려나?
가자, 미를. 아, 안돼! 이런 상황이 오는 거를 정말 예감을 했었지만 <laughs> 뭐라고 제 이 새끼 텔레포트 할 것 같다고! 자, 이거는 여러분들 바로 가겠습니다. 예. 자, 엠버링크 쓰고 킹스 데리고 가자. 활동! 우후! 클리어를 해버립니다, 여러분들. 이게 바로 신남이다. 이게 바로 에반이다. 노데카 미션 남은 시간 분당 1000원 미션도 클리어해버리면서 여러분들, 아이고, 프롱스님께서 여러분들 미션금 입금 56,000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